2012년 5월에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설립한 투자 펀드인 RIT 캐피털 파트너스가 록펠러 파이낸셜 서비스의 지분 37%를 매입했다고 발표한 일이 있었죠. 인수 가격은 비공개였고. 근데 재밌는 게 이 로스차일드의 RIT 캐피털 파트너스 여기가 이제 2012년 기준으로 여기가 자산이 29억 달러예요. 29억 달러. 29억 달러면 이제 한화로 4조가 약간 안 되는 돈인데, 물론 이제 4조도 엄청난 돈이지만 이게 지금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이제 여기에 회장이었어요. 지금은 이제 회장, 명예회장인가 그런데 지금은 이제 회장은 아닌데, 근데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가지고 있는 그 회사가 뭐 4조밖에 안 돼? 자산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이 4조짜리 회사가 록펠러 파이낸셜 서비스의 지분 37%를 인수했는데 이 록펠러 파이낸셜 서비스는 340억 달러의 자산을 운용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340억 달러면은 이제 2012년 환율로 41조 정도 돼요. 우리나라 돈으로 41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4조짜리 회사가 자기보다 10배 넘게 큰 41조짜리 회사의 주식 37%를 인수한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 이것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먼저 이제 RIT 캐피털 파트너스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면 이 RIT는 1961년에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이제 설립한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로스차일드 앤 선즈, 현재의 로스차일드 앤 코, 이 로스차일드 앤 코랑은 다른 별도의 회사예요. 다른 별도의 회사고, 사실 이제 그 RIT 캐피털 파트너스는 이제 여기던 RIT 캐피털 파트너스던 로스차일드 앤 코던 이 로스차일드 사람들이 소유주로 명확하게 이제 문서상 드러나 있는 그런 회사의 규모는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아요. 로스차일드 앤 코도 한 120조 정도밖에 안 돼요. 120조. 로스차일드 앤 코. 그러니까 네이선 로스차일드, 그 영국을 완전히 그 워털루 전쟁 통해서 영국을 장악했던 네이선 로스차일드가 만든 그 로스차일드 앤 선즈를 이제 그 로스차일드 앤 선즈가 이름을 바꿨죠. 이렇게 로스차일드 앤 코로. 그러니까 거의 200년 역사를 지닌 이 로스차일드 앤 코도 운영한 돈이 120조밖에 안 돼요. 120조. 그러니까 물론 이제 120조 엄청난 돈이죠. 엄청난 돈이지만 로스차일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지금 시가총액이 436조인가 그런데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430조인데 로스차일드가 굴린 돈이 삼성전자 시가총액의 반도 안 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 <laughs> 당연히 그러지 않죠. 그러니까 이 120조 이 정도가 이제 드러나게 운영하는 돈이에요. 로스차일드가 드러나게 굴리는 돈인데, 뭐 삼성전자 얘기 나왔으니까 참고로 이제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전 세계 기업 중에서 23위예요. <laughs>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삼성전자가 전 세계에서 23번째로 큰 기업이에요. 뭐 대단하죠. 대단한데, 다시 로스차일드로 돌아와서 이제 로스차일드 앤 코가 굴리는 돈이 이제 120조 정도고, 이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만든 또 다른 회사 RIT 캐피털 파트너스가 운영하는 돈도 거기다 뭐 한 10조 정도 더해서 이렇게 이제 어떤 로스차일드가 굴리는 돈 좀 드러나 있는 게 뭐 130조, 뭐 그보다 좀 더 많은 뭐 100, 140조, 150조 이 정도 다. 근데 이게 로스차일드가 굴리는 돈의 전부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물론 없겠죠. <laughs> 뱅가드 아실 거예요. 뱅가드. 블랙락 다음으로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투자 회사인데, 이 뱅가드가 굴리는 돈이 2022년 기준으로 9천조가 넘어요. 지금은 뭐 1경, 그러니까 만조, 1경을 넘은 걸로 보이는데, 이 뱅가드가 이제 비상장 회사라서 주주가 누군지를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얘네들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입으로는 맨날 뭐 투명성, 신뢰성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결정적인 데서는 딱 선 긋고 여기까지다. 이 이상은 알 수 없다. 알려고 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전 세계 각지에 있는 조세 피난처나 뭐 스위스의 프라이빗 뱅킹도 마찬가지죠. 정부에 접근하는 거를 그냥 완전히 불가능하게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뱅가드의 대주주가 누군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이게 뭐 어떻게 접근이 불가능해요. 근데 대부분의 연구자들이 이제 그 로스차일드 거라고 이제 얘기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이 뱅가드가 블랙락의 대주주죠. 블랙락이 이제 굴리는 돈은 1경 1800조 정도 되는데, 한국 돈으로 1경 1800조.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 블랙락이랑 뱅가드를 합치면 한 2경 2000조 정도 돼요. 2경 2000조. 뭐 상상이 안 되는 돈이죠. 2경 2000조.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로스차일드는 이런 어떤 그 투자 회사를 통해서 드러내지 않고 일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러나 이제 드러내고 일하는 부분도 있는데 그거는 뭐 한 130조에서 150조 이 정도는 드러내고 <laughs> 일한다. 로스차일드 앤 코나 아까 RIT 뭐 캐피털 파트너스 이런 걸 통해서 그냥 로스차일드가 명백하게 소유주인 회사를 통해서 이제 드러내놓고 굴리는 돈이 뭐 한 150조 정도 된다면 이제 어떤 뱅가드나 블랙락 이런 투자 회사를 통해서 굴리는 돈은 그것보다 뭐 100배 이상 많은 뭐 이제 뭐 1경 8천조, 뭐 1경 뭐가 합쳐서 둘이 합쳐서 2경 이상이다. 다시 이제 RIT 캐피털 파트너스의 어떤 록펠러 파이낸셜 서비스 인수로 돌아와서 이 거래가 이제 2012년에 있었는데 이 거래가 성사되기 이제 2년 전인 2010년에 그리고 1년 전인 2011년에 한 번씩 이제 제이콥 로스차일드랑 데이빗 록펠러가 만났어요. 2011년에는 이제 영국 런던의 이제 스펜서 하우스에 있는 제이콥 로스차일드의 사무실에서 만났어요. 그러니까 데이빗 록펠러가 영국까지 온 거죠. 이게 이제 그때 사진인지 아니면 이제 2010년에 만났을 때 사진인지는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뭐 이 사진 유명하죠. <laughs> 그 사진을 보면 이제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좀 다리를 벌리고 좀 더 편한 자세로 앉아 있고 데이빗 록펠러는 다리를 모으고 이제 좀 경직돼 보이는 자세로 앉아 있죠. 이 둘 중에는 이제 데이빗 록펠러가 나이가 훨씬 많아요. 데이빗 록펠러가 1915년생이니까 저때 나이가 뭐 95세, 96세, 뭐 그 정도 됐을 때, 90대 중반. 제이콥 로스차일드는 1936년생이니까 이제 70대 중반, 70대 중반이었고. 근데 이제 자기보다 21살이나 많은 <laughs> 데이빗 록펠러 옆에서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아주 편한 것 같아요. <laughs> 이 지분 매입 후에 제이콥 로스차일드는 이렇게 이제 말했어요. 우리는 장기적인 파트너십으로 두 기업을 하나로 모을 수 있어서 기쁘다. 세계의 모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나는 록펠러 앤 코의 발전을 존경한다. 이 록펠러의 금융 부문인 록펠러 파이낸셜 서비스의 발전을 존경한다. 록펠러 가문과의 파트너십 형성은 역사적인 일이다. 국제 자본시장에서 우리의 합동 투자 활동을 기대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말했어요. <laughs> 로스차일드와 록펠러의 관계는 오늘날의 이제 록펠러 가문을 있게 한 존 D 록펠러, 존 D 록펠러가 석유 사업을 시작했던 1870년대까지 올라가요. 록펠러의 스탠다드 오일은 이제 무자비한 방식의 다른 석유 회사들, 무자비한 방식으로 다른 석유 회사들을 인수합병했는데, 당연한 얘기지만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막대한 자금이 필요했죠. 그렇다면 이 자금을 어디서 조달했을까?
그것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그러는데, 이 존 D 록펠러는 16살이었던 1855년에 클리블랜드에서 농산물 중개회사 직원으로 일했어요. 클리블랜드에서 이제 일을 처음에 시작했는데 농산물 중개회사에서 거기서 이제 일하다가 자기 중개 사업을 시작해요. 자기 회사를 차리는데 그러다가 이제 1859년에 이제 펜실베니아에서 석유 광맥이 발견되면서 1862년부터 이제 석유 정제업에 손을 대어 그 결과 이제 탄생한 게 스탠다드 오일이고 1870년에 설립했죠. 근데 이제 석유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그 록펠러가 초기 자금을 조달했던 곳이 클리블랜드의 내셔널 시티 은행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클리블랜드에서 농산물 중개인으로 일을 했고 이 석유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클리블랜드의 내셔널 시티 뱅크에서 이제 자금을 조달했어요. 그리고 이제 록펠러가 석유 사업이 점점 크면서도 계속해서 이 은행과 거래를 지속하고, 근데 이 클리블랜드 내셔널 시티뱅크의 대주주가 로스차일드예요. <laughs> 그러니까 록펠러가 사업을 시작했던 초기에 로스차일드가 대주주인 은행에서 자금을 조달했다. 이런 소리죠. 그리고 록펠러가 이제 한창 석유 사업을 확장할 때 쿤롭의 대표인 제이콥 쉬프가 이제 클리블랜드로 와서 록펠러랑 만나요. 근데 이 제이콥 쉬프는 그 프랑크푸르트 암 마인의 유덴가스에서 태어났죠. 이 프랑크푸르트 암마인의 유덴가세의 1대 로스차일드, 마이어 암셸 로스차일드가 여기서 이제 태어나서 살다가 죽었죠. 이 프랑크푸르트 암마인 유덴가세에서. 그러니까 완전히 뭐 옆집에서 살았던 사람이라고 보면 되고, 제이콥 쉬프가, 이 제이콥 쉬프의 아버지 모제스 쉬프는 로스차일드 가문을 위해서 일하는 중개인이었어요. 아버지가. 그리고 제이콥 쉬프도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1861년부터 이제 그 중개인 일을 했고 은행 일도 했죠. 그러다가 이제 1865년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제이콥 쉬프가 1874년부터 이제 쿤롭에서 일했고 1880년대에 이제 쿤롭의 대표가 되는데, 이 쿤롭이랑 JP 모건이 이제 당시 미국 철도를 95% 정도 장악하고 있었죠. 미국 철도 노선의 95%를 장악하고 있었고, 물론 이제 둘 다 이제 로스차일드 자금을 그렇게 한 건데, 이 제이콥 쉬프가 South Improvement Company라는 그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어서 어떤 리베이트 방식으로 록펠러를 도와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석유를 통해서 정제한, 그러니까 철도를 통해서 정제한 석유를 이제 운송하는데, 이 철도 운송을 할 때, 아까 말했던 South Improvement Company라는 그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서 리베이트를 <laughs> 제공했어요, 록펠러한테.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제이콥 쉬프의 지원 때문에 다른 석유 업체는 록펠러와의 경쟁에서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동일하게 철도를 보유하고 있었던 같이 그러니까 제이콥 시프랑 그 JP 모건의 지분을 합치면 미국 철도 노선의 95%인데 이 JP 모건도 로스차일드 대리인이에요. 이 사람 얘기까지 하면은 좀 길어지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이제 로스차일드의 자금으로 성장했는지는 추후에 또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서 다루도록 할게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제 그 제이콥 시프랑 JP 모건이 장악한 철도 노선 이걸 통해서 이제 록펠러가 석유 재벌로 성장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 록펠러가 석유 재벌로 성장하는데 초기 자금을 지원해준 클리블랜드 내셔널 시티 은행, 그리고 석유 운송의 철도망으로 지원한 제이콥 시프와 JP 모건, 이런 사람들이 다 그 존 D 록펠러 옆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따라서 그 록펠러가 석유 재벌로 성장한 데 있어서 로스차일드의 도움이 있었다. 이렇게 추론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이제 록펠러가 완전하게 독립적인 세력이었다고 보기는 좀 힘들다. 그러니까 록펠러의 어떤 자산에 로스차일드의 지분이 상당 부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 그렇기에 이제 2012년에 있었던 제이콥 로스차일드의 RIT 캐피털 파트너스가 자기보다 이제 10배나 큰 그 록펠러 파이낸셜 서비스의 지분 37%를 비공개 가격으로 인수한 것은 로스차일드가 가지고 있던 록펠러의 어떤 지분 중 일부를 돌려받은 것일 수도 있다. 이렇게 저는 봐요. 뭐 사실 그렇게 보지 않으면 이 거래가 좀 설명이 안 되죠. 그러니까 자산이 4조인 회사가 47조짜리 회사의 지분 37%를 인수한 건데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인수 가격도 비공개고. 거기다가 이제 그 록펠러 입장에선 다른 부문도 아니고 가장 중요한 부문이 이제 금융, financial 부문을 대거 이제 로스차일드한테 넘긴 건데, 그러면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이제 뭐 석유회사나 제약회사 지분을 넘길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금융 부문을 지금 넘긴 거잖아요. 이게 이제 어떤 그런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런 방식, 그런 어떤 게 아니라면 좀 설명이 안 되고, 그래서 뭐 그 록펠러 가문이 석유재벌로 성장하기 있어서 로스차일드의 지원이 있었고, 그런 지원을 대가로 이제 로스차일드가 록펠러 가문의 자산에 대한 지분을 확보해 놓았을 것이다. 그렇게 좀 추론이 된다. 어떤 분이 로스차일드와 mRNA 영상에 대체 어디서 이런 정보를 알아내셨냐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제가 댓글 달아드렸는데, 그 후원해주신 구독자님들 덕분에 좀 자료를 찾고 영상을 제작하는 데 드는 시간이랑 비용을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 서양사, 좀 역사를 기반으로 한 깊은 정보들, 내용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거고, 이 자리를 빌어서 후원해주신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뭐 경제도 어렵고 좀 여러 가지로 쉽지 않은 시기인데 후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